해줘야 될 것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속칭 일일 퀘스트라고 하기도 하고, 음, 해야 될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균열. 어, 균열 복구 같은 경우는 꼭 하셔야 돼요. 초반에 꽃반지와 클립, 지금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? 이거 하루에 다섯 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, 여기, 여기를 다섯 번 하든, 여기를 다섯 번 하든, 아니면 여기 세 번, 여기 두 번을 하든, 이런 식으로 어, 균열을 꼭꼭 가주셔야 돼요. 재료도 얻을 수 있을 뿐더러 이런 템은 아주 오랫동안 쓰는 템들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음, 열 배 퀘스트. 열 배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번씩 누적이 되고 최대 여섯 번까지, 어, 모을 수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신이 렙업이 많이 증가했다. 근데 렙업이 베이스 레벨이 너무 증가해버리면 이제 파밍이 어렵기 때문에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 경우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, 이제 그게 아니라면 자기 레벨이 좀 파란색 피로도를 다 쓰고 노란색 피로도 중간쯤 정도 되셔서 이제 하시면 이제 최대치가 받을 수 있는 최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어느 정도 피로도를 빼주신 다음에 레벨이 좀 올라가신 다음에 하시면 좋습니다. 물론 하루에 일 렙이, 일 렙이라도 힘들면 상관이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일일 퀘스트. 아, 일일 퀘스트. 이게 어찌 보면 일일 퀘스트라고 하기도 하죠. 의뢰 게시판. 이거는 꼭꼭 해주셔야 돼요. 열 번. 다양한 재료들을 주기 때문에, 그리고 보상이 계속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또 해야 될 거, 여기 찰스 폰드에 가셔가지고 훈련장을 입장하시면 이제 머리 도안을 살 수 있는 코인을 줍니다. 저희가 모험단을 하게 되면 받는 코인들이 있죠. 이런 코인들을 줍니다. 그래서 모자 도안을 살 수 있는, 어, 좋은 퀘스트라서 매일매일 꼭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뭐 번외로 말씀드리자라고 하면 길드 퀘스트, 어, 그 정도가 좀 자주 확인해주면서 해야 될 퀘스트들이네요.